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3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귀하고 복되다는 것을 믿음으로 각 가정과 개인의 예배 장소에서 온라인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사모하는 것이 진정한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약속하신 은혜대로 말씀의 깨달음과 우리 심령의 죄를 자복함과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2월도 벌써 중간 지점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남쪽 지방에는 벌써 봄꽃이 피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추운 날씨를 보니 정말 봄이 올까 하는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염려스러운 여전한 현실과 삶의 모든 정황들도 이 땅 위에 영원하지 않고 다 지나갈 것입니다. 영원하고 견고하며 분명한 것은 오직 한 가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분의 사랑과 은혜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그렇게 신뢰하기에 말씀을 듣기 위하여 이 자리까지 나오셨습니까?
주님이 우리들의 연약한 심령을 강하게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취하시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주님이 주시는 믿음의 능력을 회복하셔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확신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예수님이 들려주신 여러 말씀 중에서 참 많이 들어왔고 또 그 내용에 대해서도 우리가 잘 아는 한 본문이라 생각합니다. 바로 씨 뿌리는 자에 대한 비유의 말씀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을 씨앗과 같이 뿌려주시고 우리는 그 말씀을 받을 때에 어떤 자세로 받아야 하는지를 늘 배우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는 목적은 이미 아는 말씀이지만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잘 아는 것일수록 실천하며 살아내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8절 말씀을 우리가 미리 한번 살펴보면요. 우리가 참 좋아하는 표현들이 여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씨앗이 좋은 땅에 떨어집니다. 어떤 것은 100배가 되고요. 어떤 것은 60배가 되고요. 또 어떤 것은 30배도 됩니다. 100배와 60배와 30배, 이 모두가 다 열매를 잘 맺어 씨앗 하나에서 단 두세 개가 아닌 정말 많은 열매가 맺어졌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큰 수확이 우리들의 삶에 맺혀지길 간절히 바라죠. 우리들의 삶에 기반한 기도 제목과 바램은 대부분 내게 보이는 문제들이 해결되어 없어짐으로 안타까운 상황이 풍족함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를 깊이 짚어보고 오늘 이 말씀 안으로 들어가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것은 이 많은 열매가 맺혀지도록 사용된 씨가 무엇이었냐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씨 뿌리는 자가 땅에 뿌리고 있는 이 씨앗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기도응답, 아니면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좋은 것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다 여기고 있는 이 말씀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 의미가 크게 달라질 수도 있는 사실 어려운 말씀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관점으로 이 말씀을 잘못 해석할 수도 있음을 유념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천천히 집중하여 들어보았으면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이야기에 씨 뿌리는 자는 하나님이시고 그가 들고 있는 씨앗들은 바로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친히 나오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의 복음이라 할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알면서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 이 땅에서 갈 바를 알지 못해 목자 없는 양같이 방황하는 사람들의 인생을 구원으로 인도하여 사망에서 생명으로 건져주시고자 우리들에게 그분의 말씀을 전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는 가장 첫 번째 목적과 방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알게 하려 하시기 위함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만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으로 끝나는 인생이 되지 말고 구원받는 인생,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인생으로 회복되어 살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기에 우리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고자 하십니다. 그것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과 같이 그분은 늘 말씀을 복음으로 우리들 삶에 뿌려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여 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 영혼이 잘 되기를 바라는 것으로 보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과 같이 이 땅에서의 잘됨과 성공을 위한 응답으로만 바라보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이 뿌려주시는 이 씨앗의 말씀을 보며 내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복음으로 이해하고 있지 못하기에 백배의 열매가 맺어지듯 하나님이 내가 기다리고 원하는 좋은 것을 주시는 것으로만 기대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성경 말씀을 보면서 나에게 백배의 좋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라는데 그 마음의 중심에 내가 원하는 기도의 응답들을 떠올리며 이 말씀을 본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런 응답이 일어나지 않을 때에는 오히려 시험에 빠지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잘못 주셨다고 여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고 나에게 관심이 없다고 오해하게 됩니다. 자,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러 나간다고 하는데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씨 뿌리는 자의 모습을 보면 심고자 하는 곳에 구멍을 파고 정확히 하나씩 하나씩 구멍을 내고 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씨를 흩뿌리고 있습니다. 이때 길가나 돌밭, 가시덤불 등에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씨앗을 잘못 뿌려 마치 하나님께서 잘못 은혜를 내려주심으로 우리가 은혜를 제대로 받아서 살지 못하고 있다는 오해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이 잘 못하시거나 혹시나 그분의 우리를 향한 은혜가 약하여지면 안 된다는 듯한 그런 심정으로 빌고 빌며 정성을 다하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정성을 다하면 잘 될 것이라는 마음으로 기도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찌 우리의 중심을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간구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연약함을 어떻게 모르시겠습니까? 그러한 것이 틀렸다고 나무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리가 거기까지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신앙의 모습을 가질 수는 있지만 성숙하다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두고 하나님을 우리의 주님이자 참 아버지라 섬기고 있는 신뢰라고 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씨를 뿌리는 자가 밖으로 나가 씨를 흩뿌릴 때에 뿌리는 사람이 잘 뿌리지 못하였거나 혹은 그 씨앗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나의 온전한 목자, 실수가 없으시고 완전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자꾸만 이방인처럼 기도하고 그분을 신뢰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가지신 변치 않는 사랑의 마음과 주시는 말씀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을 꼭 깨닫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하게 우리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또한 말씀도 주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이 비유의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우리 가운데 선포하실 때에 우리들의 마음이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씨가 떨어지고 있는 그 장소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씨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뿌려지는 땅의 모습은 바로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즉 마음밭이죠. 본문에 보니 마지막 좋은 땅이 아닌 다른 세 부분의 땅이 나오고 있습니다. 길가, 돌밭, 그리고 가시떨기가 있는 땅입니다. 이 세 군데는 모두 다 온전히 열매를 맺기에 준비가 되지 않은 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러는 이란 표현이 나오고 있는데 몇몇 씨는 이라는 말입니다. 모든 씨가 다 골고루 뿌려지는데 그 중에 몇몇이 길가나 돌밭과 같은 곳에도 뿌려졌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씨를 심을 만한 곳이 아니라서 씨가 도달하지 않았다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도 뿌려질 수 있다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즉, 조금 전 나누었던 내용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공평하게 우리 모두에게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상황과 우리들의 모습, 즉 우리가 어떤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시거나 다가오지 않으신 것은 아닙니다. 씨앗은 뿌려졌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말씀은 동일하게 뿌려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씨앗이 뿌려지는 시간이 있고 또 우리 각자는 항상 그때가 언제인지 모른다는 것이죠. 다만 우리는 그때를 바로 지금 이 순간이라 늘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서 내 영혼이 진정한 평안과 생명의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준비하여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준비되지 않고는 다 좋은 마음, 좋은 땅으로 준비될 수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길 가라고 하는 것은 길의 가장자리나 길을 벗어난 바깥이 아닙니다. 바로 사람이 자주 다니는 오솔길 같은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늘 자주 다니고 디디고 있기에 길이 어떻겠습니까? 굳어져 있고 단단해져 있습니다. 여기에 씨가 뿌려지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그 씨는 땅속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새는 그 씨를 잘 볼 수 있겠죠. 새들이 찾아와서 쪼아 먹어버리므로 뿌려진 씨는 사라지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들의 굳어진 마음, 교만한 마음, 말씀을 거부하고 싫어하는 사람의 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받지 못할 때 사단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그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빼앗아 가버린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돌밭이 나오고 있습니다. 흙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돌밭은 씨가 싹을 내어 뿌리가 나와도 그 뿌리를 내릴 곳이 없습니다. 식물은 뿌리를 내리지 못하면 양분을 끌어담지 못하므로 그 생명이 길 수가 없죠. 시작할 수는 있지만 금방 끝나는 것입니다. 말씀을 기쁘게 받고 아멘하여도 자신의 삶에 늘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금방 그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이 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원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앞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잘 살겠다고 결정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는 신앙인의 삶이 결코 쉽지 않음을 인생에서 만나게 되죠. 살아가면서 점점 하나님의 말씀이 부담이 됩니다. 참고 인내하고 견디며 세상 가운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참 힘겨운 것을 겪게 됩니다. 점점 이러한 삶에 대한 결단들이 힘들어지므로 결국 믿음을 포기하게 되고 믿음의 삶을 미루는 결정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돌밭입니다.
세 번째는 가시떨기죠. 돌밭도 아니고 부드러운 흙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씨가 뿌리를 내리고 줄기가 올라오고 있는데 주위에 가시떨기, 즉 자라지 못하게 훼방을 주는 여러 가지 장애물들도 가득한 곳입니다. 이 가시들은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걱정과 염려, 그리고 욕심과 유혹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영혼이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믿음의 씨앗이 자라는 모든 과정을 의미합니다. 자, 보십시오. 논에 벼를 심어 모내기를 하더라도 추수하는 시기는 가을입니다. 최소 7, 8개월은 기다려야 하는데 논을 갈고 물을 대고 심고 그리고 나서는 그 사이에 물도 계속 주어야 하고 잡초도 뽑아 주어야 하고 병이 들면 약도 주는 것이 열매 맺기까지의 과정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에 다가와서 받아서 살기 시작할 때 겪게 되는 모든 과정으로 본다면 한 사람이 하나님을 믿어 겪을 수 있는 모든 시간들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을 받습니다. 믿지 못하면 받지 못하는 길가가 되겠죠. 믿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신앙으로 인한 환난과 어려움이 있음을 만나게 됩니다. 또한 내 속에 죄에 대한 유혹과 세상 염려와 육신적인 삶에 필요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도 싸우며 믿음의 도전을 이어가야 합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는 것은 이 세상에서 결코 쉬운 것이 아님을 살아가면서 계속 발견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참 생명의 평안과 구원의 은혜가 내게 너무나 소중한 것임을 발견하고 깨닫게 되며 계속 알아가게 되는 인생이 되어질 때 비로소 진정한 삶이 무엇인지, 진정한 인생이란 어떤 것인지를 보게 되죠. 하나님을 믿고 알게 된 것이 참 다행이다라는 것을 삶 속에서 어려움 가운데서도 환난 가운데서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열매가 맺어지는 순간입니다. 단시간에 깨닫게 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내게 심겨져 정말 내 영혼이 잘되고 복된 영적인 열매들을 잘 맺어가야 하겠는데 어떻게 하면 그러한 마음밭, 좋은 땅으로 준비될 수 있을까요? 무엇이 그 땅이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었을까요? 씨앗이 뿌려졌을 때 잘 심겨지고 잘 자라고 또 열매가 잘 맺어질 수 있는 환경을 말하는 것이죠. 그 땅이 우리들의 마음이라고 본다면 하나님은 일단 그 출발이 되는 마음이 잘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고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땅이 좋지 않으면 씨앗이 잘 뿌려져도 절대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여러분도 밖에 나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좋은 땅은 사실 절대 그냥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좋은 땅이란 없습니다.
우리가 밖에서 보는 땅은 대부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땅입니다. 농사적인 표현을 쓰자면 갈아지지 않은, 정리되지 않은 땅입니다. 농부는 씨앗을 뿌리기 전에 땅을 부드럽게 만들어 놓죠. 그러려면 먼저 땅을 아프게 해야 합니다. 묵은 땅을 갈아내는 것은 굳어진 흙을 깨고 부수고 돌을 뽑아내고 날카로운 농기계로 깊게 파며 지나다녀야 합니다. 곡괭이로 찌르고 깨트려야 합니다. 그러고 나서도 가시와 잡초를 찾아서 뽑아내고 더 딱딱한 것은 없는지 계속 계속 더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둘러 둘러 파야 합니다. 그래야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즉 아픔과 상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산다는 것은 내가 이 땅에서 살아있는 동안 편안하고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어떤 종교를 택하는 것이 아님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죄를 피하여 살아갈 수 없는 이 죄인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게 되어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되는 것. 하나님께서 나의 영혼을 당신의 자녀로 받아주시고 그 관계를 영원토록 붙잡아 주시는 그것을 소망하며 세상에서 부딪힘이 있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겠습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과정. 세상의 염려와 유혹과 걱정이 가시떨기 잡초처럼 늘 자라고 뻗쳐오지만 그것을 가려내고 뽑아내고 잘라내며 믿음으로 살기로 날마다 다짐하는 것. 그렇게 우리들의 마음, 우리들의 영혼을 우리가 늘 씨가 잘 자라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준비시키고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반드시 우리들의 선택과 도전과 이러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나의 힘으로 구원을 완성시킬 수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분의 능력과 은혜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져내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다 사하시고 우리 모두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시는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 은혜의 풍성함과 믿음의 삶을 누가 대신 선택해주고 살아주는 것은 아닙니다. 나의 삶에 그러한 은혜가 있도록 선택하는 몫은 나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말씀의 비유를 들려주시며 우리들에게 좋은 땅, 좋은 마음밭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받으며 살라고 권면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좋은 땅에 떨어지는 씨앗도 더러는 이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긴장도 하시고 두려워하기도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신앙의 삶이지만 내가 믿음을 날마다 택하는 인생으로 사셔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매일 매 순간 한 걸음씩 하나님과 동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세상은 유혹이 있고 염려와 걱정이 난무하고 우리 안에는 돌밭과 가시떨기들이 생겨나고 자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힘주시고 책임져 주심을 신뢰하여 믿음의 도전을 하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진정한 만족, 우리 영혼의 잘됨을 허락하여 세상이 줄 수 없는 깊은 만족과 평안과 구원의 기쁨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씨 뿌리는 자가 밖으로 나가 씨를 흩뿌립니다. 모든 땅에 골고루 뿌립니다. 그런데 그 땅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씨가 아무리 잘 떨어져도 심겨지지 못하고 싹이 나도 자라지 못하고 잘 자라게 될 것 같아도 막히게 되는 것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들의 삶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원받아 잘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삶으로 열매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할 수 있는 깊은 평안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늘 믿음을 선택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게 해주시고 좋은 땅으로 좋은 마음밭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늘 우리를 다듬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의 과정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이 준비가 되어 우리에게 날마다 주시는 말씀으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방황하지 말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늘 동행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우리 대영교회에 온전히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